아, 왜? 어, 아니. 안 먹어. 아, 오빠 맨날 야식 싸우고, 어, 막 이런 거 시키고 막 그러니까 내가 살찌는 거 아니야. 나 다이어트 한다고. 안 먹어. 가. 진짜 먹자고 하지 마. 나가.
스윙! 타이밍을 뺐습니다. 워렌 머피. 자, 역전승은 뭐 속상합니다. 굉장히 많은 경험을 갖고 있고 타격 타격까지 상당히 이대호 선수가
맛있냐?
그런데 많은 오른손 타자의 목표가 이루어져 있고요. 이대호 선수의 마지막 시즌을 기대해보는 그런 기대를 볼 수 있습니다.
안 먹는다고 했잖아. 나 다이어트 한다고. 안 먹는다고.
삼십 이닝 볼스
나 놀리냐, 지금?
돌파스크에서 이대호 바깥쪽
오빠 오늘 들어오지 마.
다시 됩니다.
밖에서 자. 좀 짜증나. 안 먹는다고. 다이어트 한다고. 진짜 건들지 마라.
쓰리볼 원스트라이크 몸쪽 깊게 찔렀습니다. 풀카운트.
이렇게 하셔야지 상하체의 최대한의 모든 근육이 사용이 됩니다. 오! <laughs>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텐션이, 텐션이 너무 좋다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아주 좋아요. Active rest 가겠습니다. 제자리에서 걷거나 뛰어주세요. 아주 좋습니다. 다음 동작은 푸시 잭 가겠습니다. 노점프 버전이고요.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갑니다. 하나, 아주 좋아요. 이 동작의 포인트는 벽을 앞으로, 옆으로 밀어주는 느낌. 네.
동작 한번 해주세요. 좋습니다. 무조건 빠르게만 하실 필요 없어요. 빠르게만 하실 필요 없고 정확하게 복배 힘들면 안 됩니다. 네. 아주 좋아요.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어주시면서 벽을 앞으로, 옆으로 이렇게. 좋아요. 전신 유산소 운동에 상체, 팔뚝살 다듬는 효과까지 있어요. 좋죠? <laughs> 네. 해보세요. 한번. 팔뚝살 그다음에 가슴 라인 자극이 옵니다. 좋아요. 가볍게 active rest 제자리에서 덮어. 다음 동작은 스쿼트에 힙 아치 가겠습니다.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발끝 바닥 십일자 가볍게 한번.
여보, 오랜만에 쇼핑하니까 진짜 기분 좋다. 고마워. 엄청 많이 샀어. 고마워. 알겠어. 뭐 먼저 입어보지? 응? 어, 아, 너무 많아.
야, 오랜만이다 진짜. 야, 어떻게 거기서 만나냐? 둘이 점점 닮아가. 재수 씨도 살이 붙어서 그런가? 얼굴이 더 좋아졌던데? 예전보다 많이 쪘더라고.
내가 쪘다고 했잖아. 나 안 먹겠다고 했잖아. 내가 그래서 살 쪘다고 얘기했잖아. 안 먹어. 아, 내가 그래서 안 먹겠다고 얘기했잖아. 왜? 아, 씨, 꺼져. 오지 마. 다이어트 한다고. 가라고!